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이죠? 저는 일단 집 이사를 다 했고요. 어제 거의 정리를 다 했어요. 그래가지고 네, 어제 다 정리를 했고
어, 뭐야? 어이씨. 너무 우리 우리 집 앞 지하철에 멋쟁이가 있길래 누군가 했네.
제가 도윤이를 제일 진짜 지각생이었네.
너였어?
나다 왜 이 지각생아.
말했어야지 멋쟁이라고.
아홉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얘 지각했어요.
너도 지각하긴 했잖아.
아니지.
너 지각했지?
나도 지각했는데 너가 할 말은 아니지.
아, 나 지금 할 말 없어.
너 거의 한 삼십 분 늦었잖아.
아, 그건 아니야.
삼십 분이나 내가 여기 기다리고 있었잖아.
무슨 소리를 해?
어?
시간을 봐줄게.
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다 이거 밖에서. 그치? 여튼 오늘 저희 데이트는 아니고요. 일하러 갑니다. 동묘로 일하러.
칠, 칠, 팔 분 걸렸네요.
지금 몇 분인데?
죄송합니다.
지금 몇 분인데?
수많은, 수많은 일이 있었어.
맨날 이렇게 입는 거 똑같이 입을 거면서.
아니, 수많은 일이 있었다니까. 이건 꼭 넣어줘, 알겠지?
수많은 일 뭐가 있었어? 말해봐.
이번에 산 옷이 있어.
너 옷 샀어? 아, 그거?
옷 샀지? 아니, 되게, 되게, 되게 빈티지스럽게 이렇게 입고 싶었는데,
레이더스인가? 응.
이거 안에, 안에 입을 옷이 없는 거야. 받쳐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.
아, 아.
그래서 뒤지다 뒤지다 뒤지다가 이렇게 된 거지. 그리고 나는 너에게 그 카톡 보냈잖아.
그래, 빨리 나오라는 카톡인 줄 알고 내가 빨리 나왔지.
아니, 카톡을 읽었어야지.
내가 늦었으니까. 짜잔, 다 오늘 착장.
뭐야?
별로야? 너 똑같이 입었어? 네, 이상입니다. 머리 안 감은 머리에 모자 필수.
오, 오늘 착장이 이렇게 와서
도윤이 애창곡.
네, 천국이라니.
에너지 올려주는 노래. 여러분 다 들어보세요. 제가 파워업 노래.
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.
아, 삼 번 출구로 나가셔야 편합니다.
아직은 한산한 동묘입니다.
평일에 와야 돼. 평일 오전에.
음, 평일 오전.
그래 사람이 별로 없어.
맞아. 여기가 이제 주말만 되면 이제 할머니 할아버님들의 그 홍대 같은 곳이라고나 할까. 바글바글합니다. 코로나 조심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. 평일 오전에만 오세요. 이거 이거.
딱 맞다잉.
응.
이건 진짜 빈티지를 위해 태어났다.
어?
빈티지를 위해 태어났어.
이거 예쁘다.
다 맞아.
까꿍. <laughs> 일 차로 저희가 가는?
음.
저희가 항상 가는 곳에서 이제 좀 사왔어요.
어, 좀 크다. 아닌가? 약간 그 미국 빈티지 맛.
이렇게.
미국 길거리에서 스케이트 탈 것 같은 사람이야 너.
<laughs> 이거 가져가자. 어때?
오케이.
괜찮아?
고수처럼 이렇게 막, 막 해봐.
고수처럼이 뭐야? 난 쪼렙인데 어떻게 고수처럼 하니?
아니 이건 아닌데.
어, 왜? 귀엽구나. 어때?
그냥 빈티지로 입는 거야.
응.
그 무늬 보고.
음, 귀엽네.
맞지? 아, 진짜.
음. 바로 지금 리프트 타고 그 중국 코스에 도착한 것 같은데?
왜, 예쁘잖아.
약간 복고 스타일이다, 복고 스타일.
음, 반바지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?
오케이.
운동화 딱 예쁜 거 신고.
이건 너가 입어라.
내가 입을 거.
다 가지고 와야 돼.
오케이. 뭐해?
그냥 찍어봤어.
어, 가방 멋있는데. 지금 바잉하러 왔는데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크죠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지나칠 수 없었어요.
<laughs> 예뻐, 근데. 네, 솔직히 저도 하나 샀거든요. Good! 예뻐, 예뻐. 저희는 이제 각자 할 일을 하러 갑니다. 저는 집으로 가고, 저희는 이사한다고?
네, 저는 이제 저희 사무실로 가보겠습니다.
사무실 이사한다 이삿짐 싸러 가고.
넵.
머리가 삐져나왔어. 이렇게. 안녕.
안녕. 저 오늘 면접 보러 왔어요. 요즘 맨날 집에서만 일하고 발전도 없고 매너리즘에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양한 도전을 해보고자 알바를 지원했습니다. 소품샵에. 네, 안 뽑힐 것 같아요.
왜 그래?
<laughs> 어?
아니, 나 학부모야?
그냥, 응? 어, 학부모님, 그 뭐지, 보호자분이랑 같이 왔는데 가까운 그 면접 보는 곳, 가까운 곳에 카페에 들어갔는데 다른 분이 면접 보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후다닥 나와서 다른 카페로 갔어요. 너 안 먹을 거잖아.
응. 와, 대박이다, 근데. 에이, 그냥 한 입 다 먹어.
음, 괜찮아? 근데 어차피 마스크 끼잖아.
마스크 한번 껴봐봐. 한번 지금 인상을 한번 봐보자. 음, 어, 좋네.
좋아?
딱, 딱 그 알바에 맞는 것 같아, 나는.
어서 오세요.
느낌이.
안녕하세요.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 할 수 있다.
근데 뭐, 잘 맞아야 뽑히는 거니까, 사장님이랑.
맞아, 맞아. 사장님이 그냥 일하, 일 시키기 편한 사람이어야지.
그치.
제가 막 유튜브 하는 거랑 제가 하는 일이랑 뭐 이런 거 다 미리 이력서에 썼거든요. 그래서 사실 안 될 수도 있어요. 딱 토요일, 일요일 딱 주말만 하는 알바여가지고. 하지만 최선을 다해봐야겠죠? 올해 그 제 모토가 <laughs> 뭐든 열심히 하자입니다. 뭐든 많이 움직이고 뭐든 열심히 하자. 돈 쫓아가지 말고 뭐든 해보자. 이번에 알바 안 돼도 다른 기회에 또 좋은 일이 있겠지.
그래. 너무 실망하지 마.
맞아.
그냥 너 부족한 게 아니야.
맞아. 그냥 이번에 잘 안 맞았을 뿐이야.
그냥 잘 맞지 않았을 뿐이야.
하지만 그래도 날 써주시면 좋겠다. <laughs>
음.
One hour later.
여러분, 너무 다행이야.
응?
<laughs> 다음 주 토요일부터 출근하게 됐어요.
어,
근데 일단은 다음 주에 해보고 이제 또 얘기를 하자고 하셨지만 제가 또 일 하나는 끝내주길 잘하거든요.
너무 자만하지 마라.
<laughs> 알았어. 여튼 나 지금 돼서 너무 좋아. 면접 거의 한 시간? 다음 주 토요일부터 일단은 출근을 하기로 했어요.
나도 면접 볼래, 그럼.
<laughs> 너무 행복한 날이야. 나 너무 행복해.
어딘지 말해도 되겠네. 수바코 홍대점.
수박고 홍대점.
수바코 홍대점에 이제 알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